자, 안녕하십니까, 다잡웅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 쉬운 갑오징어 액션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갑오징어 이제 액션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끝보기도 있고 바닥 끌기도 있고 뭐 콩콩 바닥 찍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사용하는 거는 제 바닥을 콩콩 찍어주는 액션을 주로 거의 사용합니다. 액션하는 방법은 천천히 계속 바닥을 읽어 나가는 거예요. 콩, 콩. 자, 바닥에서 한 1cm 정도만 띄운다는 생각으로 하나, 둘, 다 이렇게 이제 액션을 주다가 딱 올렸을 때 무게감이 실리거나 아니면 초리대가 안 딸려오거나 그럴 때 챔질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올렸다가 내릴 때 바닥이 안 밀키면 후킹을 해줍니다. 끝보기, 뭐 바닥 끌기 뭐 이런 거 없이도 충분히 마리수를 잡아낼 수도 있어요. 지금 제가 한 3시간 동안 이 방법으로 32마리 잡았습니다. 바닥에서 너무 많이 띄우는 게 아니라 살짝만 계속 바닥을 이제 일궈 나가는 거죠. 처음엔 뭐 어느 정도 감을 익히셔야 해요. 그래서 감을 익히기 전까지는 좀 이상하다 싶으면 다 후킹을 해주는 겁니다. 크게. 자, 이렇게 크게 후킹을 해도 어차피 이게 다 액션에 들어가는 거니까, 자, 이상하다 싶으면 까보는 거예요. 그냥 쿵, 쿵. 안 딸려오면 후킹. 빠졌어요. 간혹가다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. 다시 텐션 잡고 바로 액션을 시작하면 됩니다. 쿵, 쿵. 자, 안 올라오죠? 후킹. 자, 이러면 갑오징어가 달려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게 가장 따라하기도 쉽고 액션도 계속 들어가는 거라 갑오징어 유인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오세요. 좋아, 사이즈 괜찮다. 자, 딱 올라온 갑오징어 배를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다 먹물 튀기지 않고 뺄 수가 있습니다. 초보자들이 그냥 가장 쉽게 감도만 잡으면 마리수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잡아볼게요. 자, 바닥 찍고 텐션 잡고 안 올라오면 후킹. 자, 없으면 다시 바닥 찍고 또 이제 액션 이어서 가면 됩니다. 쿵,
30개 넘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
쿵,
한 분, 30개 넘었다.
쿵.
한 분밖에 안 계세요.
현재 30마리 넘은 게 이제 저 혼자입니다. 현재 배에서 쿵. 안 올라오면 후킹. 없으면 다시 바닥 찍고 액션.
쿵. 안 올라오면 후킹. 자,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그냥 이 액션 솔직히 이거 하나만 해도 충분히 잡습니다. 뭐 끝보기 뭐 이런 것도 좋긴 한데 낚싯대 언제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까? 그냥 감도로 하는 거지 뭐. 자, 이번도 사이즈 괜찮아요. 자, 먹물 없이 빼려면 배를 딱 잡아주고, 그리고 물 빼준 다음에 넣어버리면 돼요. 계속 지금 오늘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딱 들었을 때 자기 뽕돌 감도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충분히 마리수의 갑오징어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자, 계속 패턴 똑같아요. 바닥 찍고 쿵, 쿵. 한 1, 2cm 정도만 뛴다는 생각으로 쿵, 쿵, 쿵. 이상하면 까보고, 없으면 다시 바닥 찍고 또 바로 액션 시작. 중간에 얘가 쭉쭉 잡아 당겨 갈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그냥 바로 까주시면 돼요. 뭐 멍 때리면서 해도 되니까는 어차피 이상하다 싶으면 그때만 후킹 들어가 주시면 돼요.
사진 좀 한번만 찍을게요.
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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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안 올라오면 후킹. 자, 끈기를 가지고 계속 하면 됩니다. 그냥. 그러면 물게 돼 있어요. 이건 좀 많이 흘렸네. 올라오너라. 에이, 작은 놈이네. 참, 귀엽죠? 자, 손으로 맞고 넣어주기. 이러면 좀 차요. <laughs> 배 잡는 게 제일 좋긴 해. 35마리 돌. 지금 낚시를 저희가 오늘 한 9시 정도에 시작한 거에 비하면 괜찮은 조과입니다, 지금. 갑오징어 낚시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좀 갈 때 하는 낚시니까 좀 웬만하면 옆 사람이랑 뽕돌 호수 맞춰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계속 엉킵니다. 그래서 저도 처음에 14호로 하다가 옆에 분이 이제 18호로 쓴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18호로 맞춰서 쓰고 있습니다. 이제 그렇게 뽕돌 맞춰서 쓰니까 거의 옆 사람이랑 걸리는 건 거의 없어요, 지금. 안 올라오면 후킹, 없으면 다시 바닥 찍고. 또 이 액션의 장점은 그냥 딴 청을 해도 돼요. 다른 사람 잡는 거 막 구경하고 있어도 되고, 처음에만 몇 마리 잡다 보면 내 뽕돌에 감도만 조금만 익히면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바닥이 안 찍혀서 후킹을 하는 빈도보다 무게감으로 느끼고 올리는 빈도가 한 7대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뻘맛인가 보네. 계속 박히네. 오히려 좋아. 액션 많이 넣고 오히려 좋습니다. 허챔질이 많이 나와도. 너무 많이 이제 흘렀다 하면은 좀 감고 다시 채비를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뒷사람이랑 엉킬 수가 있으니까. 엉켰나 보다. 이렇게 줄을 너무 많이 풀다 보면 뒷사람이랑 엉키는 경우가 생깁니다. 감사합니다. 단차는 자, 뽕돌 20, 에기 30. 네. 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 자, 단차 이 정도 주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포인트 이동했고요. 또 잡아봅시다. 지금 쓰고 있는 에기는 시넥스 코리아 참수평 꼬마 에기 국방 뽕돌은 20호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자, 바낙스 챔프 LJ 티탄 C180 릴은 아폴로 쓰고 있어요. 자, 줄이 좀 이제 빠르게 흐를 때는 좀 서밍을 해주셔야 됩니다. 좀 줄을 조금씩 풀어주면서 계속 바닥을 읽어야 돼요. 자, 안 올라와요. 자, 허챔질 다시 바닥 찍고 액션 줬다고 생각하고, 아, 바닥 콩 안 올라와요. 히트. 계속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사이즈 보자. 좋아요. 자, 언제 갑오징어 포인트를 지나갈지 모르니까 꾸준하게 액션을 주는 겁니다. 자, 바로 히트. 좋았어. 안 올라와요. 히트. 진짜 이 액션만 잘 습득하면 돼요. 갑오징어 액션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. 아, 내가 잠깐만요. 자, 안녕하십니까, 다잡웅입니다.
자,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시넥스코리아 참수평 꼬마애기 이벤트를 했었는데요. 자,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이번 영상에도 한 번 더 이벤트를 먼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1차 영상에서 2명, 자, 오늘 영상 2차 영상에서 2명을 선정해서 시넥스코리아 참수평 꼬마애기 국방색을 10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, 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요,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이벤트 참여는 끝이 납니다. 만약 이벤트 당첨이 됐는데 구독이 안 돼 있다고 하면은 이벤트 취소가 될 수 있으니까요, 꼭 구독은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벤트 발표는 제가 이제 10월 9일 날 일괄적으로 1차, 2차 이벤트 모두 발표를 하겠습니다. 한 번에. 자, 1차 이벤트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, 자, 1차 못 하신 분들은 1차 영상 가셔가지고 1차 영상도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